여러분, 오늘은 act와 관련된 다양한 단어들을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해요. Act는 기본적으로 행동하다, 연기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Overact. Over는 과하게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 과하게 행동하니까 overact는 과장하다. Underact. Under는 아래에, 부족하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서 평상시 하던 것보다 낮은 수준으로 행동해서 underact는 부족하게 연기하다 또는 소극적으로 행동하다. Coact. 여기서 co는 함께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coact는 함께 행동하다. Interact. Inter는 상호라는 의미를 가지며 상대방과 서로서로 행동을 주고받아서 interact는 상호작용하다. Enact. En은 만들다라는 의미를 추가합니다. 따라서 행동하도록 만드는 것, 강제하는 것이라 해서 enact는 법률을 제정하다. Exact. 정확해라는 뜻의 exactly는 많이 들어보셨죠? 그래서 이 단어는 정확한 뜻인데 정확하게 행동하도록 강제하는 것처럼 요구하다. Counteract. Counter는 반대로라는 의미를 가지며 반대로 맞서서 행동하니까 counteract는 대응하다 또는 상쇄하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